응. 봅시다. When Americans have a cold, 뭐뭐 할 때지. 이렇게 되면 뭐뭐 할 때인데 미국 사람들이 have a cold, 감기 걸렸을 때 have a cold 표현 중에 하나죠. 감기 걸렸을 때 they drink, 그들은 마신다 a lot of orange juice, 많은 오렌지 주스를 마신대. 목적어. Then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부사예요. 그러고 나서 they take a hot bath. 그들은 따뜻한 목욕을 한디야. And 그리고 첫 번째 동사가 take였다면 두 번째 동사 지금 try to sleep인 거야. 자, 근데 try 다음에 자, 요건 하나 짚고 넘어가자. Try 다음에 자, try가 있고 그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올 때가 있고요. Try 다음에 ing가 나올 때가 있어요. 이 해석이 달라. 알아 혹시?
노력하다랑 시도하다.
뭐가 노력하다야?
그 ing.
까비 요게 <laughs> 아니 근데 헷갈린다니까 이게.
네.
자, 근데 이걸 어떻게 외울 거냐면 to부정사 뜻 중에 우리가 부사적인 용법으로는 뭐뭐 하기 위해 이런 거 있지.
네.
그게 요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 자연스럽게 시도하다. 이러면 좀 머릿속에 잘 들어가겠지. 얘는 시도하다. 위에 있는 거는 노력하다. 그럼 얘는 마찬가지 자려고 노력한다. 자려고 한다. 뭐 이 정도로 해도 되고. 그래서 얘는 목적의 용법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when the Chinese have a cold. 중국 사람들이 have a cold. 감기 걸렸을 때. 감기 걸렸을 때 they drink hot water. 그들은 마신다 뜨거운 물을. 그리고 they usually, 그들은 보통 빈도부사죠. 보통 mix ginger, 섞는데 진저는 뭐냐면
생강.
생강이랑 and sugar, 설탕을 섞는데요. 생강차 같은데 into the water, 물에다가 이렇게 넣는데 섞어가지고 생강차죠. Finnish people, 이거 핀란드 사람 같은데? 자, 핀란드 사람들은 drink, 마신다 onion milk, 더럽게 맛없을 것 같다, 그죠? Onion milk, 어우 세상에 우유 양파 이게 되나? 뭐 그렇대 이분들은. 아무튼 onion milk, 양파랑. 네. 자, 그것은 it is made, 만들어진다. 수동태니까 한꺼번에 동사 취급합니다. By mixing, 섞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뭘 섞냐면 얘는 목적어 비슷한 애죠. Mixing의 목적어 같은 애. And chopped onion. 자, 첫 번째 목적어가 milk고요. 두 번째 목적어가 chopped onion인데 그냥 쭉 갈게 그냥. 쭉 이렇게 두 개를 섞는데요. 섞는 것에 의해서 together는 함께죠. And 그리고 첫 번째 이게 by 다음에 ing가 동명사가 여기 나왔었는데 두 번째 동명사가 여기 또 나온 거야. Boiling, 끓임으로써.
첫 번째는 섞음으로써, 뒤에는 끓임으로써. It 그것을 목적어 비슷한 애죠. For about 20 minutes. 대략, 여기서 about은 대략이야. 대략 20 minutes 20분 동안. 여기서 for는 동안이고. They believe 그들은 믿는다. Hot onion 뜨거운 양파 우유가 아, 이거 되게 <laughs> 역겨운데? <laughs> 네. 아, 이 어떻게 먹어 이거를? 그냥 감기 걸릴래. 염병. 자, that 여기 that이 빠져 있어요. 자, 봐봐. They believe 하고 주어 동사 나오는데 여기 보면 hot onion milk improves 여기 주어 동사 또 나온다고. 그러니까 얘는 지금 that이 빠져 있는 거예요. 해석 어떻게 하냐면 그들은 믿는다. Hot onion milk 뜨거운 양파 우유가 improves 여기서 동사에서 끊어버리면 돼요. 이 우유가 개선시킨다는 것을 믿는다야. 얘가 목적어죠, 지금. That 문장이. 뭘 개선시키는지 뒤에 이어주면 돼. Blood circulation, 혈액순환을. 목적어죠, 이거는. And 두 번째 동사 또 나오네. 첫 번째 동사가 improves였었다면 두 번째 동사는 makes. 만든대. 몸을 따뜻하게 만든대. 자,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목적격 보어예요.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거지. 여기까지가 that절. 자, do you know why? 왜 그런지 알겠니? 갑자기 생뚱맞죠? 아닌가? 요 갑자기 좀 생뚱맞은 것 같은데. Do you know why? 왜 그런지 알아? 뭐야 이거? 아, 왜 혈액순환을 만약에 이게 이어지는 문장이라면 왜 이게 혈액순환이 이렇게 증가가 되고 개선이 되고 몸이 따뜻해지는지 알아? 그거는 이런 이런 이유가 나오겠지? 그럼 그 뒤에 보면 돼. 자, do you know why 이거 안 했네. Do 다음에 know 요 두 개가 동사고요. you가 주어, why는 왜 그런지 목적어처럼 쓰인 거야. It's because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이거는 뭐뭐가 주어 동사야. Virus that cause cold are weak. 여기서 끊는 거야. 바이러스가 약하기 때문이다. 이러면 돼요. 그러면 요거에 대한 이유가 아니죠. 혈액순환이 잘 되고 몸이 따뜻해지는 이유는 아니야. 그러니까 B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바이러스인데 그냥 바이러스가 또 아니요. 그냥 바이러스가 아니고 that cause cold. 감기를 유발시키는 바이러스야. 감기를 유발시키는 바이러스들이 are weak. 약하기 때문이다. In the heat. 열에서.
However, 하지만 viruses become, 바이러스는 된대, very active, 활동적이 된대요. 이거 보어야. 그래서 보어까지 해석하셔야 돼요. 활동적이 된다. When our bodies, 우리의 몸이 are cold, 차가울 때, 차가울 때 활발해진대. That's why, 그것이 이유이다 이러면 돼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하면 안 되지. 절이 아니잖아요. 미안해. That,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그냥 that에서 이렇게 해버려. 이거 주어예요. 지시대명사. 그것이 is why. 얘가 이제 보어처럼 쓰인 거야. Cold spread 뭐 감기가 spread 퍼지는 이유이다. 여기서 끊으시면 돼요. More easily 더 쉽게 부사고요. In winter 얘도 수식어. 겨울에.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 뭐냐면 아까 it's because 있었지?
네.
그리고 여기서는 that's why 나왔지? 요거는 똑같이 쓸 수 있어. It's why 이렇게 쓸 수 있고 that's why, 뭐 that's because 이렇게 다 똑같이 쓸 수 있다고. 중요한 거는 because가 언제 나오고 why가 언제 나오는지가 중요해. Because는 뒤에 원인이 나옵니다. 원인. 자, 이게 1차적으로 바로 머릿속으로 안 들어갈 거야. 해석을 좀 해봐야 돼. Why는 결과가 나와. 자, 해석 한번 생각해봐. 그것이 뭐뭐 하기 때문이다. 그럼 이 뭐뭐 하기가 원인이지. 자, 근데 이것이 왜 요런지이다. 아니면 요런 이유이다. 그럼 이런 이유는 요거는 지금 결과잖아. 여기서도 봐봐. Why cold spread? 감기가 퍼지는 이유래. 결과죠. 얘는 봐봐. Cause cold, weak. 바이러스가 약해지기 때문이래. 이 원인이잖아. 약해지기 때문에 뭐 열을 하는 거겠지. 열, 이거 다 지금 따뜻한 얘기 나왔잖아. 그래서 자, 일단은 여기 병렬 구조 한번 볼게요. He likes fishing. 병렬 구조 볼 건데, 자, 병렬을 우리가 앞으로 표시할 때 쌤이 이런 식으로 표시할 거예요. 세모 앞으로 앞 전에도 그렇게 했지. 자, 해석을 한번 해볼 건데 He likes fishing. 그는 낚시를 좋아한다. Hunting 사냥을 좋아한다. Playing baseball 야구하는 것을 좋아한다. 자, 이거 봐봐. 내가 해석 어떻게 했어? 뭐뭐를 좋아한다. 뭐뭐를 좋아한다. 뭐뭐를 좋아한다. 이랬지. 이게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얘가 지금 like의 목적어잖아. 그럼 뭘 좋아하는 건지가 병렬된 거잖아. 이 앞에 거랑 연결해서 좋아한다까지 해석하는 게 중요한 거야. 오케이? 이거를 만약에 그는 좋아한다, 낚시, 사냥, 야구하기 이래버리면 되긴 하겠다. 근데 그래도 뭘 좋아하는지 너가 이렇게 딱 머릿속으로 인식을 해줘야 돼. 자, 다음 거. We can get information. 우리는 정보를 얻을 수 있다. By reading newspapers. 신문을 읽음으로써 or 또는 by searching. 찾음으로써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찾음으로써. 지금 날라갔지. 인터넷에서 찾으면서 뭐 하는 거야? 정보를 찾을 수 있다야. 얻을 수 있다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거를 병렬할 때 요 앞에 있는 거는 그래서 시험에 안 나와, 고등학교 때. 뒤에 있는 거를 바꿔요. 요걸 바꿔 막. 아니면 얘를 바꾸거나. 이게 포인트야. 앞에 있는 거는 병렬할 때 중요한 건 A and B 이렇게 돼 있으면 A and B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중요한 건 얘예요. 얘가 많이 바뀌어서 나와. 왜냐면 얘가 동사가 됐든 주어가 됐든 뭐가 됐든 얘랑 멀리 떨어져 있는 애가 시험에 나와요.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자, 1번부터 보자. As you can see. 자, 너가 보다시피 in the above examples. 자, 이 위에 있는 예들에서 the most common cure. 가장 흔한 치료법이 for cold. 감기를 위한, 감기에 대한 가장 흔한 치료법이 is to heat the body. 몸을 데피는 거래. 자, 그러면 아까 여기 들어가면 되죠. 아까 내가 체크한 여기 이상하다는 데 있죠? B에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얘는 정답이 2번. 2번. 이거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A, B에 들어갈 말 본문을 찾아 쓰래요. 자, when people have a cold, 사람들이 감기 걸리면 they try to make body, 몸이 어떻게 되길?
Warm이나 hot, hot.
Warm이나 hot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Warm이나 hot. 근데 이거를 너가 품사가 뭐야?
형용사.
어, 형용사야. 자, 요거를 만약에 너가 요렇게 했으면 내가 틀렸다고 했을 거야. 왜 틀렸는지 알아? 중요해.
부사라서? 아니,
아니야, heat는 열. 열.
명사.
명사지. 이상해요. 자, 봐봐. 자, 우리가 보어라고 하는 애에 대한 조금 생각을 해볼 거야. 예를 들어서 she is 이거 보어지.
네.
상태를 나타내 줄 때 이렇게 형용사 쓰잖아요. 근데 얘랑 얘랑 같을 때는 명사를 쓰죠. She is a student 이렇게. 그죠? 그 차이야. 봐봐. 여기서는 얘가 목적어거든. The body. 몸이 warm, 따뜻하게 만든다잖아. 얘는 상태죠.
네. 네.
근데 몸이 열로 만든대. 좀 이상하지? 그 차이인 거야. 요게 살짝 좀 심화야. 아무튼 because 왜냐하면 cold viruses, 감기 바이러스가 근데 in the heat Weak죠.
Weak.
얘도 마찬가지. 지금 보어 위치에 들어가는 거죠.
네.
자, 이 글에서 언급한 감기 치료법이 아닌 거, 쫙 보니까 자, 운동해서 땀을 낸다. 병원 실려가요. 이러면 감기 걸렸는데 땀 내면은 이거 잘못하면 쓰러져. 자, he enjoys playing tennis and go to go fishing. 자, 뭐 들었을까 이거?
To go, going.
그럼 네, to go를 going으로 바꾸시면 돼요. 얘를 going으로. 자, 그러면 요걸